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모든 것이 진실이라고 믿으시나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세상에 둘도 없는 효녀, 며느리로 칭송받던 한 여인의 감춰진 이면을 파헤치는 충격적인 막장 실화입니다. 매일 아침 시어머니의 잠자리를 살피고 직접 준비한 건강식으로 식탁을 차려내는 그녀는 동네 사람들은 물론 시어머니 정숙 여사님으로부터도 완벽한 신뢰를 얻고 있었습니다. 모든 가족의 눈에 지연은 그저 착하고 헌신적인 며느리일 뿐이었죠. 하지만 그 평화로운 일상 속에 섬뜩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으니 바로 정숙 여사님에게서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물건을 둔 곳을 잊어버리고 방금 한 말도 기억하지 못하는 증상에 가족들은 걱정했지만 지연의 눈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레이더망에 포착된 것은 다름 아닌 매달 꼬박꼬박 정숙 여사님의 통장으로 입금되는 고액의 연금이었죠. 노후를 위해 평생을 바쳐 모아온 그 돈은 지연에게는 탐욕스러운 먹잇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지연의 탐욕은 며칠 밤낮을 괴롭히던 친정어머니에 대한 안타까움이라는 명분으로 포장되기 시작합니다. 생활고에 시달리며 남편에게도 떳떳이 말하지 못했던 친정어머니의 현실은 지연의 마음을 갉아먹고 있었죠. 마침 시어머니의 연금이 통장에 들어온 날 그녀는 망설임 없이 은행으로 향합니다. 한때는 며느리의 정성스러운 손길로 가득했던 그 통장이 이제는 그녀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지연은 통장의 대부분을 인출하여 최고급 순금 쌍가락지를 구매했습니다. 며칠 전 친정어머니가 금은방 앞에서 넋을 잃고 보던 그 가락지였죠. 죄책감과 동시에 친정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는 만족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둑해진 골목길에서 금반지를 건네자 친정어머니는 눈물을 쏟으며 기뻐했습니다. 지연은 잠시나마 자신의 행동이 옳았다고 합리화했지만 이 금반지는 한 가정을 파멸로 이끌 거대한 폭풍의 씨앗이 될 줄은 꿈에도 알지 못했습니다.
금반지를 통해 죄의 늪에 빠진 지연. 그 사이 정숙 여사님의 치매 증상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한밤중에 집을 나서려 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했고 지쳐버린 남편 민주는 결국 가족 회의를 소집합니다. 어머니를 더 이상 집에서 모시는 건 무리인 것 같아. 남편의 고뇌에 가득 찬 얼굴을 보며 지연의 얼굴에는 미묘한 안도감이 스쳐 지나갑니다. 요양원 입소를 가장 적극적으로 추진한 그녀는 시어머니를 위한 것이 아닌 자신의 비밀을 안전하게 숨겨줄 철옹성을 만들고 있었던 것이죠. 지연의 설득에 가족들은 결국 요양원 입소를 결정합니다. 정숙 여사님의 요양원 입소 당일, 남편 민주는 어머니의 짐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연금 통장을 발견합니다. 통장을 열어본 그의 눈은 충격으로 흔들렸죠. 평소에 거의 사용하지 않던 통장에서 최근 거액의 돈이 인출된 기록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민주는 곧바로 지연에게 통장을 내밀며 추궁합니다. 여보, 이 돈은 다 어디로 간 거야? 어머니 통장에서 이렇게 큰 돈이 나갈 리가 없는데. 지연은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침착함을 되찾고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늘어놓습니다. 아, 그거? 요양원 입소 보증금이랑 어머니가 필요하다는 물건들 좀 미리 샀어. 내가 나중에 당신한테 말해주려고 했는데 깜빡했네. 민주는 지연의 말을 믿으려 했지만 왠지 모를 찝찝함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연의 표정에서 아무것도 읽을 수 없었던 그는 의심의 불씨를 마음속에 묻어둔 채 어머니를 요양원으로 보냅니다. 지연의 완벽한 계획은 그녀가 시어머니를 요양원으로 보낸 순간 바로 그곳에서부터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을 잊은 듯 조용히 요양원 생활에 적응하던 정숙 여사님. 그녀의 치매 증상을 확인하기 위해 간병인은 몇 가지 물건을 보여주며 기억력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장난감 곰 인형, 낡은 사진첩, 그리고 금반지.
어르신, 혹시 이 반지를 보면 생각나는 것이 있으신가요? 간병인의 물음에 무표정했던 정숙 여사님의 눈빛이 순식간에 번뜩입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스위치가 켜진 것처럼 그녀의 뇌리에 잊고 있었던 기억의 조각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바로 며느리 지연이 자신의 통장에서 돈을 빼내는 섬뜩한 모습과 그 돈으로 친정 어머니에게 금반지를 선물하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내 돈, 내 돈을. 정숙 여사님은 소스라치게 놀라며 몸을 떨었습니다. 그녀는 며느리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자신을 자책하며 분노에 휩싸입니다. 요양원이 모든 것을 잊는 곳이라고 생각했던 지연의 오만함은 이제 모든 것을 기억하는 정숙 여사님의 복수심이라는 거대한 폭풍을 불러온 것이죠. 과연 치매 초기 증상으로 가족들에게 버려진 정숙 여사님의 복수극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정신이 돌아온 정숙 여사님은 모든 기억을 되찾았지만 그녀의 몸은 아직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며느리의 악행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지만 가족들마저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절망에 빠졌죠. 그때 그녀의 곁을 지키던 간병인 은수가 나타납니다. 은수는 정숙의 비정상적인 행동을 눈치채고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죠. 어르신, 무슨 일 있으세요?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정숙은 망설이다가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연금을 횡령하고 자신을 요양원에 가둔 며느리. 지연의 이야기를 듣는 은수의 얼굴은 충격과 분노로 물들었죠. 은수는 과거 비슷한 사건을 겪었던 경험이 있었기에 정숙의 이야기가 진실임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정숙의 억울함을 풀어주기로 결심하고 복수의 조력자가 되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은수는 정숙 여사님의 지시대로 변호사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정숙은 치매 증세가 있을 때 찍힌 은행 씨씨티비 기록과 연금 인출 기록을 은밀히 확보하여 변호사에게 전달했죠. 변호사는 증거들을 검토한 후 며느리 지연의 횡령 사실이 명백하다고 판단합니다. 변호사는 곧바로 사기 및 존속유기 혐의로 고소장을 준비하기 시작했죠. 어르신을 요양원에 보낸 것은 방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연금 횡령까지 더해졌으니. 변호사의 말에 정숙은 결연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그녀의 복수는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변호사는 가족들에게 먼저 이 사실을 알리고 합의를 시도할 것을 권유합니다. 정숙은 그동안 자신을 외면했던 아들 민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결심합니다. 변호사로부터 어머니가 며느리를 고소했다는 소식을 들은 민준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그는 곧바로 지연에게 달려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진실을 추궁했죠. 어머니가 당신을 고소했대. 연금 횡령에다가 어머니를 방치했다고 이게 다 무슨 말이야? 지연은 당황했지만 이내 눈물을 흘리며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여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어머니를 얼마나 극진히 모셨는데 치매 때문에 헛소리 하시는 거야. 당신마저 나를 못 믿는 거야. 지연의 거짓말과 민준의 의심이 뒤섞이며 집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민준은 지연의 눈물에 흔들렸지만 어머니의 고소장과 통장 기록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집니다. 그는 이 모든 상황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요양원에 있는 어머니를 찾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민준이 요양원을 찾아왔을 때 정숙은 더 이상 치매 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담담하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죠. 아들의 눈빛을 피하지 않고 며느리가 자신의 연금을 훔쳐 친정 엄마에게 금반지를 선물한 사실을 낱낱이 이야기합니다. 증거로 간병인 은수가 미리 찍어둔 금반지 사진을 민준에게 보여줬습니다. 금반지 사진을 본 민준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가 어머니 통장에서 확인했던 인출 기록의 진실이 바로 눈앞에 드러난 것이었죠. 민준은 배신감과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사랑했던 아내와 친어머니의 갈등, 그리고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추악한 진실을 모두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민준은 지연에게 이혼을 요구합니다. 더 이상 당신을 믿을 수 없어. 라는 말에 지연은 무릎을 꿇고 애원했지만 이미 진실을 모두 알게 된 민준의 마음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지연은 결국 모든 것을 잃고 절규합니다. 한때 탐욕을 채우기 위해 훔쳤던 연금은 결국 그녀의 모든 것을 앗아간 것이죠. 정숙 여사님은 고소를 취하하는 대신 지연으로부터 연금 횡령 금액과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지연의 친정 엄마에게도 알렸죠. 딸의 파렴치한 행동을 알게 된 지연의 친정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금반지를 돌려보냈고, 지연은 오직 자신의 욕망 때문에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졌습니다. 정숙 여사님은 그 돈으로 요양원을 나와 평생을 함께할 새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한때 모든 것을 잃고 절망했던 그녀는 이제 자신의 힘으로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찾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이기적인 욕망이 한 가정을 어떻게 파멸시키는지를 보여주는 잔혹한 현실이죠. 여러분의 곁에 있는 가족은 과연 어떤 얼굴을 하고 있나요?